숨가쁘게 달려온 2021년, 어르신께 2021년은 어떤 해였나요?
헤이 클로버.
네.
연말을 맞아서 어르신들께 인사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클로버예요. 2021년 강남 시니어 플라자는 코로나19로 비록 정상 운영은 할 수 없었지만 방역에 힘쓰며 안전한 강남 시니어 플라자를 만들고 다양한 온라인 프로그램과 소규모 대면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과 동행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리고 온라인 비대면 서비스 확대로 변화하는 사회에서 어르신들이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르신들만의 디지털 놀이터 강남 스마트 라운지를 오픈했죠. 또 코로나19로 더욱 외롭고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했답니다. 특히 2021년은 강남 시니어 플라자가 개관 10주년을 맞는 특별한 해였어요. 어르신들을 모두 초대해서 멋진 10번째 생일 파티를 하고 싶었지만 코로나19로 어르신들을 모시지 못해 정말 아쉬웠죠. 온라인 개관 10주년 기념식을 통해 어르신들과 함께 동행했던 지난 10년을 영상으로나마 돌아보며 아쉬움을 달랬답니다. 2022년 임인년을 맞이하면서 강남 시니어 플라자 직원들이 어르신들께 인사드리고 싶다고 하는데요. 저 클로버와 함께 직원들을 만나볼까요?
강남 시니어 플라자는
더 깨끗하게,
더 안전하게
다시 뵐 그날을
기다립니다.
커피 나왔습니다.
마로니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 내년에 즐길 수 있을까요?
백신 추가 접종하고
방역수칙 잘 지키며
일상 회복에 한 걸음 더.
2022년에는
온라인으로도 대면으로도
또 만나요.
보고 싶어요.
2022년에는 더 재미있고
더 행복한 강남 시니어 플라자를 준비할게요.
스마트 라운지에도 많이 놀러 오세요.
2022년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르신 사랑합니다.